굿모닝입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은 모닝빵인데 하나는 팥이랑 생크림 바르고 하나는 딸기잼 발랐어요. 빵도 살짝 구웠어요. <laughs> 퍼도 퍼도 끝이 없네요. 됐다. 오늘 점심은 간단하게 파스타 먹을 거예요. 브로콜리도 살짝 데쳐서 사이드로 놨어요. 브로콜리 너무 맛있어요. <laughs> 피클 조금 갖고 왔어요. 전에 크림 소스로만 만들었을 때는 맛있긴 했는데 살짝 느끼했거든요. 근데 오늘 토마토 소스를 살짝 섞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불 켜면 더 낫지.
아니야, 괜찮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샤워하고 왔어요. 요즘에 여러분들께서 댓글에 감기 조심하라고 많이 남겨주시는데 저도 그래서 요즘 날씨 많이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세요 이렇게 많이 남겨드리거든요. <laughs> 근데 딱 감기가 걸린 거예요. 감기 몸살? 어제? 그저께 저녁에 약간 낌새가 있었는데 어제 몸이 진짜 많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밥 먹고 약 먹고 따뜻하게 입고 전기장판 켜놓고 땀 쭉 뺐더니 오늘 한결 좋아졌어요. 제가 올해 초쯤에 독감을 심하게 걸려가지고 진짜 고생했거든요. 그래서 좀 무서웠는데 다행히 한 이 정도로 지나갈 것 같아요. 목소리가 조금 <laughs> 걸걸하죠? 그래서 원래 아침 먹을 때도 굿모닝입니다, 오늘 아침은 뭐뭐 먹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주로 얘기하잖아요. 근데 오늘 아침은 진짜 아무 말도 안 하고 <laughs> 찍기만 했어요. 목소리가 아침이니까 더 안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도 감기 조심하세요. 근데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더라고요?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크리스마스 이브가 왔어요. 12월 한참 지났는데 달력도 안 넘기고 있었어요. 얘 진짜 귀엽죠, 근데. <laughs> 예. 마지막 장이네요. 여러분, 점심을 먹으려고 하는데 사실 어제부터 라면이 먹고 싶었거든요. <laughs> 근데 몸이 좀 안 좋은데 라면이 좋은 음식은 아니잖아요, 건강에. 그래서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생각하다가 어제 엄마가 좋은 음식을 많이 먹여주셨거든요. 과일도 엄청 많이 먹고. <laughs> 그래서 그냥 라면 먹을 거예요. <laughs> 먹으려고요도 아니야. 먹을 거예요. <laughs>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제가 원래 그릇에 덜어 먹거든요. 아예 이렇게 부어서. 근데 오늘은 그냥 냄비째 먹고 싶어서 <laughs> 이렇게 했어요. 맛있겠다. <laughs> 먹기도 전에 진짜 먹고 싶었나 봐요. <laughs> 뜨거워. 원래 몸이 좀 아프거나 피곤할 때, 몸이 좀 괴로울 때는 라면 같은 게 먹고 싶지 않나요? 국물이 좀 쫄았어요. 계란 깨는 거 찍겠다고 카메라 가져와서 <laughs> 세우는 동안 살짝 쫄았어요. 아, 그래도 맛있네요. 국물이 아주 짭조름해가지고 맛있네요. <laughs> 짜다는 얘기죠. <laughs> 라면 먹을 때는 항상 얼굴에 튀어요. <laughs> 디저트는 원래 커피 마시는데 감기 걸렸으니까 유자차 마셔주려고요. <laughs> 오늘 아침에도 커피 안 마셨어요. 먹고 싶었는데. 어제부터 과일 많이 먹고 유자차 마셔주고 그 생강 계피차 그것도 자주 마셔주고 있어요. 제가 요즘에 요 굿 라이프를 읽고 있거든요. 다른 책이랑 왔다 갔다 하면서 보느냐고 또 이게 그 행복에 관한 연구 결과 같은 거를 이렇게 좀 서술하는 편이라서 속도가 막 빨리 나지는 않는데 그래도 재밌게 읽고 있어요.
여기서 나왔던 내용 중에 우리가 행복하기 위해서는 너무 마음의 기술만을 강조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처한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극복해야 되는지, 이거를 어떻게 행복하게 바라보는지 그런 거에 대한 마음의 기술, 내가 어떻게 마음을 먹느냐에 따라서 달라 보인다 그런 것처럼 너무 마음만 강조하는데 사실 환경도 중요하다 이거죠. 내가 행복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나가는 거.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떤 음식을 먹더라도 감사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애초부터 맛있고 건강한 음식을 먹는 것이 중요한 것과 같은 이치다. 누구를 만나든 즐거운 마음으로 만나려고 노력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처음부터 좋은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이 중요하고 지루한 일도 기쁘게 할 수 있는 마음의 비결을 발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처음부터 즐거운 일을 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과 같은 맥락이다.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나를 아는 게 우선시 되어야 이게 가능할 것 같아요. 내가 누구인지, 내가 뭐를 좋아하는지, 내가 무슨 음식을 좋아하는지, 내가 어떤 일을 할 때 기쁠 수 있는지 그런 나를 알아야 내가 행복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스스로 만들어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 행복한 사람들의 삶의 기술이 나와 있는데 좀 이렇게 간단하게 몇 가지 항목이 있어요. 이게 모든 거를 대변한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간단하게 보면은 첫 번째, 잘하는 일보다 좋아하는 일을 한다. 그리고 그거에 대한 막 이렇게 설명이 나와 있어요. 실험 결과나 이런 거, 연구 결과 같은 거. 두 번째, 되어야 하는 나보다 되고 싶은 나를 본다. 세 번째, 비교하지 않는다. 네 번째, 돈의 힘보다 관계의 힘을 믿는다. 근데 돈이 전혀 중요하지 않다고 얘기하진 않아요. 우리 삶에 있어서 어느 정도의 돈은 필요하죠. 우리는 자본주의 사회에 살고 있으니까. 다섯 번째, 소유보다 경험을 산다. 돈으로 뭐를 살 때도 만약에 내가 좋아하는 어떤 거를 물건을 하나를 사면은 그거의 행복은 이렇게 오래 지속되지 못하잖아요. 근데 경험, 가장 대표적인 경험이 여행이잖아요. 근데 여행 안에는 좋아하는 사람이랑 같이 가거나 가서 맛있는 음식을 먹는다거나 새로운 것을 보거나 이게 다 경험이기 때문에 그게 더 행복이 오래 지속된다는 거죠. 그다음에 여섯 번째, 돈으로 이야깃거리를 산다. 행복하지 않은 사람은 소유의 영역에서 살면서 비교하지 않으려고 결심만 한다. 행복한 사람은 애초부터 비교가 일어나지 않는 경험의 영역에서 살아간다. 행복하지 않은 사람은 소유를 늘려 타인을 위협하지만 행복한 사람은 경험을 늘려 관계를 강화한다. 나 이것도 가졌어, 저것도 가졌어 라고 막 보여주면서 과장하고 으스대는 사람들을 보면 아, 되게 많이 가졌다 할 수는 있지만 그런 사람이 꼭 행복하다고는 볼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일곱 번째, 돈으로 시간을 산다. 이거는 되게 책에서 많이 보는 것 같아요. 돈으로 시간을 사는 사람들. 자유로운 사람이 행복하잖아요. 근데 그 자유라는 거는 내 시간이 있을 때 자유로운 거잖아요. 그래서 돈으로 시간을 산다라고 하는 것 같아요. 여덟 번째, 걷고 명상하고 여행한다.
아홉 번째, 소소한 즐거움을 자주 발견한다. 제가 예전에 말한 그 행복은 강도가 아니라 빈도라는 거, 이것도 제가 말한 건 아니고 책에서 읽은 거지만 <laughs> 어쨌거나 아무리 강한 자극이라도 시간이 지나면 사람들은 그 자극에 적응하기 때문에 그로 인한 행복 혹은 불행은 오래 지속되지 않는다. 따라서 어쩌다 한번 강한 자극을 경험하는 것보다는 소소한 즐거움이라도 자주 경험하는 것이 행복에 유리하다. 열 번째는 비움으로 채운다. 이게 나눠주면 다시 돌려받고 시간을 할애하면은 다시 시간으로 채워주고 그런 맥락인 것 같아요. 제가 읽었던 내용을 한번 공유해 봤어요. 여러분, 전 이제 좀 따뜻한 곳에서 누워서 쉬겠습니다. <laughs> 엄마 아빠가 순댓국 드시고 포장해 오셨어요. <laughs> 들깨가루 다 넣어버렸어. 파, 고추 많이 넣어야지 감기 떨어지라고.
불륜 관계로 낳은 아이를 안고 있는 그때는 정말 돈이 없었어요. 그래서 빵을 큰 걸 사서 그걸 아침, 점심, 저녁으로 나누어 먹으면서 여행을 했거든요. 근데 그 뒤로 이제 이 도시를 여러 번 오면서 이 도시는 거의 변한 게 없어요. 저만 변해요.
여러분, 저는 저녁을 잔뜩 먹고, 왜냐하면 잘 먹어야 나으니까. 지금 거의 다 나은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TV 잠깐 보다가 오늘 그래도 크리스마스 이브니까 제가 크리스마스 시즌에 보는 영화들이 몇 개 있거든요. 여러분 그 로맨틱 홀리데이 많이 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그거 전에 봤고, 러브 액츄얼리, 브리짓 존스 다이어리, 나홀로 집에, 이 중에 하나는 꼭 보는 것 같아요. 어바웃 타임도 좋아하긴 한데 그거는 크리스마스 시즌 영화는 아니지만 어쨌든 크리스마스 때 생각나고, 그래서 오늘은 넷플릭스에서 브리짓 존스 다이어리 2편을 보겠습니다. 디저트로 귤 까먹으면서 볼 거예요. 딸기도 같이 먹으면서. 마크다시. 딸기 진짜 달다.
Of my life.
Nice jumper.
Nice jumper.
My mother's taste never falters.
이걸 보면서 제가 약간 <laughs> 웃음이 나오는 게 이걸 처음 봤을 때 이게 2004년인가에 나왔더라고요. 이거를 처음 봤을 때 그때가 생각나가지고 되게 막 설렜던 그런 기억이 나거든요. <laughs> 근데 이걸 몇 번째 보는데도 그런 기분이 들어요.
Late again.
여러분, 저는 영화를 재밌게 다 봤고 이제 자러 가려고 해요. 모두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